파리 공비는 형님들 무조건 XX 쓰십시오. 피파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할대략 사이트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피파대나 이렇게 검색을 해 주신 다음에 가장 위에 뜨는 사이트 여기에 들어와 주십니다. 다음 공지사항을 읽어 봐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피파 대나딱 한번 처음 알게 되신 경우 여기는 꼭 b j 박준혁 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해 주셨다면 입금 계좌번호 이 곳에 입금하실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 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신청을 해 주신 다음에 대략 진행 상황이 꼭 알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대략 진행 상황까지 알수 있습니다. 정말 피파 대 사건 빠를 때는 2분, 릴 때도 5분 안에는 대이 되는 사이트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곽준영입니다네형님들 오늘은 오랜만에 또 300억 스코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 지난번 300억 리버풀 스코드 영상에서 다음 300억 스코드가 어떤 팀으로 갈지 좀 추천을 받았었는데 그때 좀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온 팀이 파리생 제르만이었습니다. 우리 또 시청자분들은 파리생제르망 이제 현역으로 좀 가달라라는 요청을 좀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제가 현역으로도 한번 짜볼까 했는데 현역으로 가면은 솔직히 좀파리생제르망 스쿼드의 효율이 너무 좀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현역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 근데 올스타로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어느 정도 좀 괜찮게 나올 것 같아서 올스타. 300억 파리생제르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톱 같은 경우에는 뭐 형님들 뭐 카바니도 있고 뭐 은바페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바니보다는 그래도 은바페가 좀 괜찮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형님들 예. 은바페 시즌 같은 경우에는 위에가 좀 비싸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은 한 20토츠부터 는 우리가 쓸수 있습니다. 근데 냉정하게 20토츠를 쓸 바엔 저는 개인적으로 19챔스 은바페가 또 양발로 유일하게 나온 은바페 시즌이에요. 그래가지고 19 챔스 음바페를 네, 한번 써볼게요 형님들. 그 다음에 이제 좌우 윙어는 사실 뭐 너무 쉽죠. 왼쪽에는 리오넬 메시. 그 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바로 네이만. 그 다음에 가운데 공미 같은 경우에는 요 선수가 있어요. 바로. 드락슬러인데요. 드락슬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우리가 쓸 시즌은 이캡 시즌이거든요. 캡 시즌 은카가 지금 34억 밖에 안 합니다. 근데 이 선수를 캐미 받고 말레브 찍었을 때이 정도의 지금 퍼포먼스까지 나와요. 예, 지금 스탯도 되게 잘 빠졌고, 신규 시즌 은카도 쓸수 있고, 양발에. 사실, 공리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플레이메이커 특성까지도 가지고 있는 선수다 보니까, 어, 이 선수는 좀 30억대 겟하면 좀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투골란치 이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투 볼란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백컴이좀 들어가면 좋기는 한데 백컴은 사실 은카 쓸 만한 카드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백컴은좀건너 뛰고 이번에 또 새로 인적한 베이나이돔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베이나이돔 같은 경우에도 캐비나 비오이가 상당히 좀잘 빠졌습니다. 그래갖고 이두 시즌을 쓰면 좋겠지만 우리는 좀자금상좀 좀 이게 힘들고 MC 시즌이 그 아래 시즌 중에서는 제일 좋아요. 근데 사실 볼란치로 쓰기에는 에머지도 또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수비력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베인 알둠을 MC로 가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은 공격력 차이가 그만큼 너무 많이 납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는 베인 알둠을 MC 시즌으로 쓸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베인 알둠 짝으로 요 선수를 쓰려고 합니다 BTB 시즌 은칼을좀쓸 거거든요 선수 스탯을 보면 은 어, 투블란치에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 뭐 슈팅 능력치 효과도 좋고 뭐 패스 능력도 좋고 수비 능력치가 당연히 좋고 해가지고 어, 저는 매니엘을 한번 골란치에 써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센터팩 라인으로 한번 가봐야겠죠. 일단, 세드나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또 새로 이적한 세르이오 라모스 형님에 또 데려와야 되는데, 라모스 같은 경우에는 9공 시즌 응카하면 너무나도 좋습니다. 진짜 이번 메타. 그 다음에 라모스의 짝으로는 뭐, 제가 봤을 때 300억 스코드에서 좀 쓸만한 자원은 냉정하게 MC 시즌에 좀 티하고 실바인 것 같습니다. MC 티하고 실바를 좀한번 저는 써볼게요. 이러면은 이제 급여가 40 정도가 남고 어 돈도 좀 여유가 있네요. 그러면은 일단 먼저 골키퍼부터 채우자면은 골키퍼는 이제 이번에 또 새로 이적한 온나로마를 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양쪽에, 15, 15. 파리의 고우베풀백 중에 누가 좋나 한번 찾아봤는데, 어, 일단 왼쪽에 좀, 좀 괜찮은 자원이 있더라고요. 바로, 베르나트라고, 또 19챔 시즌에 베르나트가, 어, 스탯이 상당히 잘 빠졌더라고요, 형님들. 이거 스탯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 정도가 나오거든요? 키가 살짝 작은 거 말고는, 어, 스탯은 너무 깔게 없이 완벽한 친구여가지고, 그래서, 어, 고우베풀백에딱 정석이구나 해서, 왼쪽에 베르나트를 받고 이러면 14가 남는데, 이러면 또, 딱이 선수가 있죠. 이 선수 역시도, 피파4 좀 초창기에 풀백으로 많이 썼었는데, TT 시즌의 오리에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딱 300억 파리 생제르망 스쿼드가 완성이 됐죠 에이 형님들 사실 제가 봤을 때이 정도면은 어 파리 생제르망이 솔직히 지금 힙합4에서의 인식은 뭐 공격진, 뭐 은바페, 네이마르, 메시는 너무 좋지만 좀 전체적인 팀 밸런스가 아쉽다라는 수직히 평가가 있어요 근데 이 정도로 짜면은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좀 공식 경기에서 먹힐 만한 스쿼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이 선수들 바로 사서 한번 추정식까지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형님들 300억 파리 생제 레망 스쿼드 선수들을 다 샀습니다 그래갖고 선수들의 전체적인 스탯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원톱에 양발에 19 첸스 음바페와 공미 자리에 캡시즌드락슬러인데 확실히 둘다스페스트이 뭐 확실히 잘 빠졌어요 음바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속가 빠르고 슈팅도 좋고 드리블이 워낙 좋고 그 다음에 뭐 몸싸움이나 뭐 이런 코 스텝도 나쁘지 않게 빠졌는데 심지어 이 시즌 음바페은 양발이라는 좀 메리트가 있고 드락슬러 같은 경우는 아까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양쪽 위에는 이제 메시와 네이마르를 좀 써주면서 둘다뭐 비슷하죠 네이마르는 일단 양발에 뭐속가 빠르고 슈팅이 좋고 다 좋은데 이제 몸싸움 하나만 좀 아쉬운 느낌이고 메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양발이 아니지만 뭐네이마르보다는 몸싸움이 조금 더 못하는. 네이마르 보다 는 조금 더 몸싸움이 좋기 때문에, 에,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투볼란지에는 이제, 약간 공격적으로 좀 등한 베이날이과 수비적으로 좀 좋은 방탄 시즌의 베니엘을 좀 이렇게 배치를 해주었고요그 다음에, 양쪽 풀백은 싹고급배로다가 베르나트와 티티 시즌에 오리에. 둘다 이제 뭐, 수비는 물론이고, 공격에서도 너무나도 좋은 선수들이어서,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백 라인은 이제, 티슈가, 라모스로. 네, 라모스가 조금 묵직한 느낌이라면, 티실은 빠릿빠릿한 느낌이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조화를 잃어봤고, 골기퍼는 라이브 시즌의 돈나로마입니다. 그래가지고 이팀 바로 한번 출정시까지 조져볼게요. 야오 베르나트. 좋아요. 베이나드 빠르죠? MC 베인 아이둠 빠르죠? MC 베인 아이둠, 베인 아이둠. 야 이래서 제가 목시즌 베인 아이둠 안 가고 MC 시즌은가겁니다 어차피 수비는, 어, 매니가 해줄 거기 때문에. 오! 근데 드락 슬로가, 생각보다 피시컬이 되게 좋은데? 그렇다고 뭐 체감이 안 좋을 것도 아니고. 매니의 커트. 이런 거, 음바페 침투합니다. 딱 주고. 은바페 마무리 야지 은바페 형님들 친투 보셨어요 방금 원래 이렇게 키퍼 쪽으로 치면은 키퍼가 보통 잡는데 너무 빠르니까 그냥 키퍼를 지나가 버리네 은바페가 진짜 거의 피파포 선수 중에서 거의 제일 빠른 것 같아. 드락슬러, 진짜 미네 아니 미네네 파리 공기네형인데 무조건 드락슬러 쓰십시오. 제가 또 파리생제르만을 좀 해본 사람으로서 그때 저는 업드락슬러 썼는데 그때도 좋았거든. 와 근데 캔뭐 EBS 막 방탈 이런 거 진짜 좋을 것 같아 형님들. 야또은바피 이거 한번 또 치기 시작하면 또못 따라오죠. 예. 음바페는 뭔가 피파 형들 그런 선수들 있잖아 약간 스탯은 좀 높은데 그만큼 좀안 나오는 느낌인 선수들이 있고 스탯은 별로 안 빠른데 좀 되게 빨라 보이는 느낌인 선수가 있고 음바페는 어떤 시즌에서도 뭔가 약간 좀 빨라 보이는 느낌이 있어 야 방금은 살짝 좀 양악이긴 했는데 아유 그래도 이게 은바페처럼 좀 드리블이 좀 짧은 애들만 되는 드리블이긴 합니다. 근데. 이런 것도 싹 사이드 한번 열고 올리면 마무리! 와 근데 진짜 파리가 공격진이 진짜 존나 좋다. 메시, 은바페, 네이마르가 너무 좋아. 저도 확실히 이런 좀 체감 부들부들한 선수들을 좀 좋아하거든요. 어 어우, 그래서 그런지 아우 너무 좋다. 메시 제띠 아유, 메시야만 이건데. 선수 버려야겠는데. 너보다 좋구요에병이 형님. 너보다 좋아요. 바로 이렇게 입터지는 분들은 어 실력으로 바로 증명. 왔다. 와, 은바페가 중거리까지 된다고? 오, 이거는 좀 처음한 사실인데? 왔다. 음바페를 쓰면은 진짜 이 침투각. 지금 훈코를 안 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침투각이 너무 잘 나오네. 크 네이버는 움직임 보소. 뭐 접고. 주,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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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띠. 와 아름답다 어 공격진 아름다워 자 이렇게 해서 형님들 어 오늘 300억 파리생제르만 스코도한번 써봤습니다. 일단, 파리생제르망 스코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또 경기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좀잘 뛰어줘요. 뭐, 은바페라든지, 뭐 네이마르라든지 뭐 드라슬로 메시 같은 경우에도 움직임이 다들 좀 괜찮은 선수들이라 지금 솔직히 피파4로 많은 분들이 좀 복귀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피파4로 오랜만에 복귀하셨다 보면은 훈련 코치가 좀 다들 많이 없으실 거예요, 형님들. 그래가지고 뭐 상대는 막 엄청 뛰어다기는데 나는 왜안 되지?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텐데 그래도, 그나마, 파리 생지를 망하면은, 기본적으로 선수도 AI가 좀 괜찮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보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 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3 0 0 스쿼드, 어디로 짜면 좋을지, 댓글로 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 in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 hold the power you're as long never as you're driven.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